안녕하세요. 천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2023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가정 내가 편안하시고 하시는 일 모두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신년 운세 지금 선생님이랑 알아보고 있는데 이제 범띠분들은 또 나이대별로 한번 알아볼게요.
네. 네, 범띠요. 네.
자, 첫 번째로 이제 범띠분들 중에 26살이 된 범띠분들이에요.
26살인 범띠 분들은 금전운은 조금 침체되어 있는 운이라고 좀 볼게요.
음,
가장 운들 보편적으로 개별적인 운들은 또 그러신 분들 와중에도 금전운이 좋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네.
근데 시험을 준비하거나 뭔가를 준비하는 시기, 지금 준비하는 시기에 해운년이다 라고 보겠습니다. 돈을 버는 시기보다는 돈을 벌려고 준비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금전운은 별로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제가 이야기하겠습니다.
38살이 된 범띠분들이에요.
38살인 범띠분들은 그래도 금전운은 괜찮으나 자꾸만 고민되는 한 해는 맞습니다. 이것이 맞는지 안 맞는지, 돈을 버는 수단이 직장운이라든지 뭐 사업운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보편적으로 보게 되면 이 직장이 내 직장이 맞는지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를 좀 고민하는 한 해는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금전운은 보통적인 부분입니다. 내가 쓸 만큼은 벌어진다라고 제가 이야기하겠습니다.
쓸 만큼은 버는 거는 괜찮죠?
그래도 생활은 되는데요. 스트레스는 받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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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음은 딴 데가 있다. 돈을 버는 수단에서 일은 하고 있는데 머리로는 여기가 맞는지 안 맞는지 조금 고민하는 시기는 되겠습니다.
아, 네.
예.
좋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50세가 되신 범띠분들이에요.
50세 범띠분들은 호랑이가 겨울잠을 자고 일어나서 몸 풀고 이제 움직이는 <laughs> 시기입니다. 활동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금전운은 괜찮아진다고 봅니다.
음, 네.
네, 금전운은 작년과 재작년 운에는 준비 운동하면서 움직이는 시기였다면 지금 활동하는 시기다.
어, 좋습니다. 음.
올해 같은 경우는 금전을 그래도 움직이면서 벌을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괜찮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범띠분들 중에 이제 62세가 되신 범띠분들.
62세 분들은 우선 금전은 벌기보다는 우선 보호하는 것이 오히려 낫습니다.
음,
보관한다 생각하고 뭔가를 펼치는 운보다는 지금 있는 데서 조금 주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있는 데서 주춤, 그다음 뭔가를 펼치기보다는 문서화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음, 음,
땅이라든지 집이라든지 뭔가가 뭐 5천만 원짜리에서 집 샀던 부분을 1억으로 올려서 좀 늘려서 간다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요 부분도 방향이나 방위, 집 주소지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때는 개개인별로 조금 상담을 하시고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이게 저희가 촬영하다 보면은 이게 선생님들이 방향 얘기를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네.
근데 이게 방향이
방향은요, 어디가 어디가 막혔다기보다는 개개인별로 조금 틀립니다. 아무리 막혀있다 하더라도 나한테는 좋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주소지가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어느 사람은 5층 미만으로 가야 되는 사람도 있고 5층 이상으로 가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개개인별로 딱 중요할 시기잖아요. 움직이는 시기들은 좀 물어보시고 가신 다음에 상담을 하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와, 층수랑 호수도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아, 그럼요. 번호 숫자도 굉장히 큰 의미를 두기도 합니다. 네.
너무 좋은 얘기를 해주셨네요.
네.
좋습니다. 저는 좀 꼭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그러십시오.
<laughs> 범띠분들의 신년 운세를 또 나이대별로 말씀해 주셨는데, 이 범띠분들의 이제 새해를 선생님이 이제 한 해를 잘 보낼 수 있게 범띠분들에게 또 응원의 한 말씀 해주세요.
<laughs> 네. 네네. 범띠분들, 조금 안 좋다고 해서 속상해하지 마시고요. 올 한 해 하나하나 풀어나가시면 못 풀릴 거는 없다고 봅니다. 예, 한 해가 대박 나시는 <laughs> 한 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천년사에서 기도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